살다 보면 비난하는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그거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유 없이 날 비난해. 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가 나를 우습게 보는 이유는 그 사람의 수준이 딱 그 정도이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한테 일일이 다가가서 이해시키려고 하고 설명하는 노력은 다 쓸모없어요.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분노되는 지점에서 이겨낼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이번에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라는 책을 냈는데, 이거는 제가 뽑은 괴테의 77편의 시를 직접 번역해서 실었는데, 낭독하면서 짧은 내용이니까 한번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이 아마 살다 보면 비난하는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그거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유 없이 날 비난해. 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럴 때 이런 말이 있어요. 누군가 날 절벽에서 밀었다. 덕분에 내가 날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이 말이 있죠. 근데 이 말에서 멈추면 여러분이 더 많은 인사이트 얻을 수가 없어요. 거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 뭐가 있을까? 제가 그거 생각해서 글로 썼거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쓴 글인데 제가 한번 낭독해 볼게요. 들어보시면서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내 마음을 단단히 유지할 수 있겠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비난에 대처하는 가장 지혜로운 자세. 나를 절벽에서 민 사람 때문에 내가 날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고 세상은 말한다. 그런데 그건 밀린 내 입장이고, 반대로 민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풍경이 보일까? 바로 그렇다. 그는 내게 날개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사람이 아니라 내가 멋지게 날아가는 모습을 가장 처음으로 본 사람이다. 어떤가? 그래서 세상의 모든 비난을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 그에게 가장 큰 고통은 자신이 밀었던 그 사람이 하늘을 날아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는 괴로운 현실이니까. 그러니 당신을 이유 없이 비난하고 트집을 잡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이렇게 외쳐라. 마음껏 나를 밀어라. 너는 내가 날아가는 모습을 처음 본 목격자가 될 뿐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분노되는 지점에서 이겨낼 수가 있어. 그리고 모든 분노의 지점은 그 사람이 가진 지성의 한계예요. 그가 나를 우습게 보는 이유는 그 사람의 수준이 딱 그 정도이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한테 일일이 다가가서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니까 이해시키려고 하고 설명하는 노력은 다 쓸모없어요. 그 사람은 이해했으면 날 비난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설명해서 이해가 될 정도 수준이라면 처음부터 날 뭐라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누군가 나한테 무례하게 행동하면 이 사람은 그게 무례한 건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한테 이건 무례한 거야, 이게 설명할 수 없게 되겠죠. 그냥 아, 이 사람은 아직 삶에서 정중한 게 뭔지 모르는 사람이구나. 전 그래서 무례한 사람 만날 때 오히려 더 정중하게 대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한테 정중함의 가치를 알려주고자 하는 목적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사람한테 내가 무례한 행동을 당하고 아픈 내 마음이 더 다치지 않을 수 있게 정중하게 대하는 거예요. 내가 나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면서 무례함을 겪거나 이유 없이 비난받거나 혹은 악플을 당했을 때 아, 이 사람의 생각은 이 사람의 지성의 한계가 여기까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아, 내가 이 사람을 그냥 스쳐야 되겠다. 왜냐하면 내가 설명해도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스치면 좋겠어요.
전 그래서 일상에서 이런 일이 겪어요. 여러분도 아마 자주 겪을 텐데 좁은 길에서 이렇게 서로 마주 오면 두 사람이 이렇게 피해가면서 걸어야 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 그런 일이 있는데 저도 한번 하루는 이렇게 마주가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절대로 안 피하는 거야. 내 앞에 왔는데 제가 완전 피해주고 피해고 갔는데 이 사람 그냥 쑥 지나가더라고. 전 그 사람 보면서 저 사람 뭐야? 이렇게 욕하거나 비난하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 사람은 밀치고 지나가야만 살 수 있는 힘든 곳에서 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동시에 이 사람은 살면서 배려라는 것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구나. 좋아, 내가 배려해줬지. 배려 경험치 1 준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경험치 한 10 정도 쌓이면 너도 이제 배려가 뭔지 알게 될 거야. 그때 이제 나처럼 너도 누군가를 배려해줘 라면서 이제 기도하고 지나가죠. 여러분 화나게 한 사람한테 화를 내봐야 똑같은 사람이 된다. 왜냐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낮은 수준의 사람한테 다가와서 화를 내면 나도 같은 수준의 사람이 돼요. 왜냐하면 말이 통해야지 싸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내려가야 돼요. 올라가야지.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그 사람들이 비난하고 화를 내고 무례하게 굴면 아, 저 사람은 저기에 있구나. 그냥 저 사람은 저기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냥 아, 저 사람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바라면서 그냥 나는 나를 유지하는 것. 그게 되게 힘들지만 차분하게 유지하는 것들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아마 일상에서 같은 말도 다정하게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내가 초원에서 있는 것처럼 차분해지고 행복해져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같은 말을 해도 되게 못되게 해요. 어떻게 저렇게 못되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그래서 다정하게 말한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일까 생각해 봤더니 다정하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정한 가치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똑똑하거나 지능이 높은 사람만이 다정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었는데 그 부분이 녹아있는 문장을 제가 한번 책에서 한번 낭독하면서 설명해 드려볼게요. 주위 사람의 좋은 점을 찾아서 다정한 말로 전해주는 일. 이런저런 저급한 표현으로 당신의 결점에 대해 언급하는 사람들은 알고 보면 당신이 받는 고통에 몇 배나 큰 고통을 자신에게 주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차라리 다정한 표현으로 당신의 장점을 알려주는 게 그들에게 더 좋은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러니 언제나 사력 있고 진실한 마음으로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부디 최상의 것을 놓치고 지나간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괴테가 말한 것처럼 최상의 것은 다정한 것이에요. 들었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괴테가 조언하는 놓치고 지나가지 않기를 바라는 것인데 계속 얘기하면 저급한 표현은 자신의 낮은 수준을 증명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니 타인의 장점을 찾아 가장 다정한 표현으로 알려준다는 괴테의 조언을 가슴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타인의 장점과 격려할 부분, 배울 부분 이런 것을 찾아서 다정한 말로 얘기해 준다는 게 이 과정이 말은 쉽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저 사람이 뭘 잘하는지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되고 내가 본 안목, 느낀 것을 말과 글로 표현할 수 있는 표현력이 있어야 되고 표현할 때 이 사람한테 진심을 전할 수 있는 내 진심과 마음이 있어야 되고 이 세 가지가 없는 사람은 다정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다정함이 왜 지능이냐면 듣기 좋은 그런 말이 아니고 정말 이 세 가지 재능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글쓰기와 독서 강조하면서 마지막으로 필사를 강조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이 다정한 언어, 그리고 표현력, 문해력, 그리고 내가 영감을 찾아내는 안목 이런 거 기르려면 선물 받듯이 그냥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쓰고 반복하고 머리에 담고 내재화하고 체화하고 그러면서 반복한 세월이 나한테 주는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를 필사하시면서 지혜로운 말씀들을 내면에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복잡해지면 행복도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한 삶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떤 것이 있냐면 제가 하루는 마트에서 와인을 고르고 있는 커플을 봤어요. 근데 제가 30분 동안 그 커플이 와인 한 병 고르려고 자기 30분 투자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마침내 그 커플이 와인을 골랐는데 어떤 거냐면 그냥 다른 마트보다 1,000원 싼 와인을 고르려고 30분을 투자한 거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리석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1,000원이면 내가 30분 동안 일해서 그냥 더 돈을 벌어서 더 비싼 거 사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제가 이 글을 썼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오빠, 이 와인 검색해봐. 이거 다른 마트보다 싼 거 같은데? 대형 마트에서 와인 행사를 하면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연인의 풍경입니다. 저는 그 모습을 풍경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사실 그들이 구매하는 와인은 다른 마트보다 기껏해야 1,000원, 많아야 3,000원 정도 저렴할 뿐입니다. 최대 3,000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는 일에 자신의 시간을 30분 가까이 투자한 셈이죠. 저는 이번에는 그걸 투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은 값싼 시간을 버리는 대신에 값비싼 행복을 잡았으니까요. 그 연인의 분주한 모습이 저에게는 어떤 예술가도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한 풍경화처럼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몇십 분 만에 그 연인은 행복한 표정으로 바라보며 좋아, 이거 2,000원이나 싸네? 우리 이거 사자. 같은 말도 누가 어디에서 들려주냐에 따라서 느껴지는 온도가 다릅니다. 시간이 중요하다는 당신의 말도 맞습니다. 야, 그냥 사. 뭐하러 가격을 비교하고 있냐 라고 말하며 그냥 구입할 수도 있죠. 하지만 괴테는 행복이 언제나 우리 눈앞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끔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행복의 빈도를 높이기 위해 시간을 값싸게 소비하고 대신 값비싼 행복을 손에 쥐는 것도 자신을 위한 따뜻한 선택이 아닐까요? 그래서 괴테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은 대체 어디까지 헛되이 헤맬 생각인가요? 부디 여길 보세요. 좋은 것은 언제나 당신 가까이에 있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그대 눈앞에 있으니 이제는 그걸 붙잡는 방법만 배우면 됩니다. 이걸 보면서 저는 단순한 삶이지만 이 연인은 1시간 투자 일하는 것보다 더 비싼 행복을 값싼 시간을 소비한 덕분에 얻게 되었죠. 여러분들도 그걸 찾아보시고 복잡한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이런 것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나에 대해서 모르게 되면 방황하더라도 나의 것이 될 수가 없어요. 하루를 살아도 나의 것 남지 않겠죠. 제가 하루는 영하 10도가 넘었을 때 3명이랑 같이 나갔어요. 마침 제 앞에서 저보다 먼저 나간 어떤 할머님이 손자랑 같이 나갔었는데 문을 잡아준 거예요. 잡는 것만 끝나지 않고 눈인사까지 해줬어요. 이렇게 뒤로 보면서 눈 인사. 근데 그걸 저만 봤어요. 저만 봐서 저는 원래 글로 안 나가려고 했거든요. 딴 데로 나가려고 했는데 그걸 봤어요. 얼른 뛰어가서 문 잡고 감사합니다 말한 다음에 그로 나갔어요.
이걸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이게 되게 귀한 배려잖아요. 배려를 볼 수 있는 사람만 볼 수 있어요. 그때 저는 저 혼자가 아니어서 지인과 걸어갔는데 저만 그걸 봤어요. 그분이 저를 위해서 손 잡았고 그걸 누가 봤냐면 손자가 봤어요. 저는 손자가 있기 때문에 더 빨리 뛰어갔어요. 왜냐하면 할머니가 누군가를 위해서 배려하는 모습이 결코 가치 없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싶어서 아마 그 손자는 뛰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감사합니다는 말을 통해서 그 손자는 앞으로 똑같이 배려 있는 사람을 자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왜 나를 아는 게 중요하냐면 그 사람은 배려를 아는 사람일까? 행복을 아는 사람일까? 사랑이 뭔지 아는 사람일까? 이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지성의 수준이 정해지는데 그걸 모르고 살게 되면 삶이 계속 어려워지게 되겠죠. 내 수준이 어디인가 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이 더욱더 노력해야 되고 그 안에 독서와 글쓰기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면 해낼 수 있는지 한번 계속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쉬지 않고 성장하는 삶, 당신의 젊은 나날을 온전히 활용하고 배워야 할 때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하여 늦기 전에 좀 더 똑똑해져야 합니다. 운명을 결정하는 커다란 저울은 평형을 이루는 일이 거의 없으므로 당신은 그 위에 서든가 아니면 내려가야 합니다. 당신은 이겨서 지배하던가 아니면 복종하면서 빼앗겨야 해요. 승리의 환희를 즐기고 싶은가요? 아니면 패배의 고통을 견디고 싶은가요? 당신은 망치로 살면서 호령하거나 망치의 받침대로 살며 희생해야 합니다. 코프타의 노래라는 괴테의 시인데 누구나 처음 시작은 앞이 깜깜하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아주 천천히 그러나 쉬지 않고 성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자신을 바라보는 삶의 태도가 이렇게 다르죠. 모두 각자의 힘든 전쟁을 치르고 있다. 나는 나만의 속도가 있으니 서둘지 말자. 외로워서 만난 사람은 날 더 외롭게 만든다. 주변의 반응이 아닌 내 느낌이 더 중요하다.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사라지는 것에 연연하지 말자. 내 삶의 불은 내가 스스로 켜는 것이다. 결국 내가 나아져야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모든 삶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젊은 나날이 주어진 이유도 따로 있죠. 하지만 그 삶을 멋지게 활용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복종하며 활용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태도만 바꾸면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 멋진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최대한 젊은 날에 자기 자신의 삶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어령 선생님, 제 인생의 멘토, 이렇게 말씀하셨죠. 젊은이는 늙고 늙으면 죽는다. 이 말씀이 전 귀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 언제가 늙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자식 자신을 더 나아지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살면서 나를 알고 나를 성장시키고 이런 것들이 하고 싶지만 당장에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성장할 수 있는 언어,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게 만들 수 있는 언어, 더 다채로운 표현력을 줄 수 있는 언어, 이런 것들을 내면에 하나하나 쌓아야 필요할 때 끄집어낼 수 있거든요. 우리가 끄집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내 안에 재료가 없기 때문에 끄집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더 많이 차곡차곡 채우면 좋겠다. 내가 젊었을 때 그렇게 생각했다면 내 인생이 얼마나 달라졌을까? 나는 왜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지?
통탄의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글쓰기, 독서를 하시면 좋겠는데, 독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책이 괴테와의 대화, 이 책을 추천하는데, 저는 지난 15년 동안 괴테 책만 읽었어요. 1년에 한 권씩. 그런데 제가 15년 동안 책을 한 80권 썼죠. 읽은 것보다 더 많이 쓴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읽으면 더 많은 것을 끄집어낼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생산해낼 수 있고 창조할 수 있어요. 저는 소비자의 삶이 아니고 창조자의 삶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책을 읽으면 좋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저는 여러분들께 책을 다 읽었다는 안도감, 성취감에서 벗어나면 좋겠어요. 다 읽은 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 다 읽은 것보다 오늘 내 눈을 멈추게 만든 문장이 뭘까? 그 질문을 품고 있으면 좋겠어요. 제 한국에 있는 멘토는 이어랑 선생님이고 외국에는 괴테예요. 우리는 다 어떻게 독서하냐면 다 읽었다는 만족감이 아니고 내 눈을 어떤 문장이 멈추게 했냐, 이걸 제가 보면서 독서하거든요. 왜냐하면 내 시선을 멈추게 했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글이 나를 경탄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경탄은 또 뭐냐면 내가 말과 글로 설명할 수 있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만 경탄할 수 있거든요. 내가 이해한 부분이 이거구나. 처음에 얘기했지만 내 수준을 또 알게 돼요. 내가 이해한 글이 곧 내 수준이니까. 여러분들이 책을 다 읽지 말고 그냥 아무 페이지나 펼치면 돼요. 읽으면서 이 문장 나 읽으면서 경탄했고 정말 내 마음에 담고 싶어 그러면 그 문장을 내면에 담고 책을 덮는 거예요. 덮고 어떻게 하냐면 그 문장으로 하루를 살아보는 거예요. 그게 독서예요. 책을 한 시간 동안 다 읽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문장을 품고 이제 책은 내려놓고 내 품은 문장, 가령 뭐 인간은 노력하면 방어한다, 문장 품었어. 그럼 그 눈으로 이제 세상을 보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의 일상의 곳곳에서 또 멈추게 돼요. 내가 질문을 품고 있기 때문에. 질문을 품고 사는 사람은 일상의 곳곳에서 멈춰서 무언가를 발견하게 돼요. 근데 그게 없는 사람들은 그냥 살기만 하죠. 그러면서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지루해. 사는 거 다 똑같아. 맨날 맨날 반복돼. 맨날 맨날 지루한 인생이 반복되는 이유는 내가 품은 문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맨날 맨날 새로운 이유는 새로운 문장을 매일매일 품고 있는 덕분에 매일매일 새로운 답이 보이니까 인생이 새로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대부분의 위대한 철학자들은 살면서 죽을 때까지 자기 사는 곳에서 많이 이동한 적이 없죠. 그 사람들은 자기 사는 곳에서 내가 자주 가는 놀이터에서 벤치에 앉아서 세상을 봤어요. 근데 그분은 다 세상을 떠났지만 전 세계에서 그들의 글을 읽고 있죠. 이 철학자는 가본 적도 없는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이 철학자의 책을 읽고 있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거기에 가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익숙한 공간에서 매일매일 다른 질문을 품고 매일 세상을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이 쉽게 다 읽었다고 말하지 말고 매일매일 문장에 줄을 치면서 가슴에 품고 살았으면 좋겠고, 일상에서 독서하는 방법을 바꾸시면서 이제 내가 어떤 부분에 경탄이 됐고 어떤 생각을 했고 내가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고 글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삶을 시작하시면서 지성을 쌓아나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